안녕하세요. 컨테이너 인프라 환경 구축을 위한 쿠버네티스 도커 저자의 조은입니다. 제가 책을 집필을 하고 여러 사람들의 피드백을 듣고 얘기를 좀 듣다 보면 생각보다 Vagrant를 사용하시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결과적으로는 Vagrant는 도와주는 tool인데 이걸로 너무 괴로움을 겪으시는 것 같아서 Vagrant가 아니라 이미지로 바로 쿠버네티스 랩을 구축할 수 있도록 이미지를 제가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와 같은 저희 GitHub 있죠? 지금 책의 GitHub 페이지인데요. 여기에 내용에 보시면 지금 알람 투 여기 부분에 삼 점 일 점 삼 그리고 사 점 삼 점 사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두 개를 올려놨어요. 그래서 여기 내용을 잠깐 볼까요? 네, OneDrive를 사용하고 있고요. 지금 저희 책의 구성과 동일하게 한다고 삼 점 일 점 삼, 네, 삼 점 일 점 삼에 대해서 네 개의 종류의 이미지를 올려놨고요. 그리고 사 점 삼 점 사에도 지금 책의 구성과 동일하게 이미지를 구성을 하였습니다. 이제 이것을 내려받기를 해서 네, 내려받기를 하면 이제 쭉 내려받겠죠? 참고로 이거를 전부 묶어갖고 내려받으시면 어, 이거를 compress 한 다음에 압축한 다음에 내려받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오래 걸리니까 하나씩 내려받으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어, 이게 내려받는데 좀 오래 걸리고 제가 영상을 이걸 쭉 틀어놓으면 다들 어려움이 많으실 테니까 취소를 하고, 네, 이미 내려받아 놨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book 케이팔에스 인프라에 지금 이와 같은 구성으로 전부 내려받아 놨고요. 그래서 이미지를 전부 다 내려받았으면 이러한 이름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현재 VirtualBox는 설치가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. 그래야만 이 가상 이미지들을 네, 전부 불러올 수 있으니까 VirtualBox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. 그래서 VirtualBox가 설치되어 있는 환경 내에서 가상 시스템 가져오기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저 이제 내려받기를 했겠죠. 그런 다음에 얘를 클릭을 합니다. 하나씩 할 겁니다. 네, 전부 다 한꺼번에 되진 않거든요. 그래서 하나씩 지금 여기서 필요하다면 설정을 바꾸실 수도 있는데 그냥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추가하시는 지금 엠케이팔에스라고 하는 이름이 있다면 이게 지금 추가가 제대로 안 될 테니까 있으신 경우에는 삭제하고 진행하셔야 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. 네, 엠케이팔에스가 가져오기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. 그러면 추가로 세 개 더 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네, 모든 가상 이미지가 추가가 완료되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얘네들을 모두 다 시작을 하면 될까요? 사실 그렇진 않고요. 아마도 한 번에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처럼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가상 이미지에는 호스트 네트워크가 한 개 필요하게 되거든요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육 번으로 지금 설정되어 있는 일구일육팔일에 네, 이십사 비트 지금 호스트 인터페이스가 이어-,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. 이 부분이 설정이 되어 있어야만 되고요. Vagrant로 했을 때는 이 부분을 자동 구성해서 올려주게 되어 있는데 이걸 가상 이미지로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을 수동으로 구성을 해 주셔야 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power on을 하게 되면 네, 지금 네트워크 설정 변경을 하라고 나오죠. 지금 호스트 인터페이스가 설정이 제대로 안 돼서 그런 거고요. 어댑터 이 번으로 가서 지금 저는 육 번으로 아까 일구일육팔일에 일이 되어 있었었죠. 이 부분을 설정 변경을 해주셔야만 동작이 가능합니다. 네, 육 번으로 해놓으면 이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저희는 클러스터 구조이기 때문에 나머지들도 모두 다 시작을 할 것이고 지금 이것을 headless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모두 다 시작할 때 호스트 인터페이스를 재구성해야 된다고 나올 것입니다. 그러니까 한 번에 하는 것보다는 하나씩 하는 게 낫겠네요. Headless로 시작하는 것보다 일반 시작으로 해야만 호스트 인터페이스 재구성하는 게 나오니까 일반 시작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네트워크 설정 변경이 나왔죠? 그러면 또 반복적으로 이걸 해주고요. 그리고 얘도 창을 내리고 다시 또 일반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얘를 구성하는 동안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, Vagrant가 많이 불편하고 어려움이 있으시겠지만 가능하면 Vagrant에 있는 스크립트를 이해하는 것 자체가 사실 쿠버네티스 공부가 되거든요. 그래서 가능하시다면 Vagrant를 troubleshooting해서 그걸 하는 거를 좀 권장드리고 싶고요. 그게 정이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요. 그런 경우에는 지금과 같이 쿠버네티스를 어쨌든 실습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 방법을 쓰시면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리고 아마 Vagrant를 쓰다가 이제 잘, 종, 잘 동작을 하게 되고 그게 익숙해지고 그렇게 되면은 아마 그게 더 편하실 날이 오실 겁니다. 그리고 Infrastructure as a, as a Code의 컨셉에 맞게 Vagrant를 쓰시는 게 아마도 계속 엔지니어를 하시거나 혹은 어떤 DevOps라든가 에스알이를 하실 때 큰 도움이 되실 거라서 그걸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다는 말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네요. 네, 이제 전부 다 구성이 완료가 됐죠. 지금 호스트 인터페이스를 변경을 한 걸로. 네. 그러면은 얘를 내리고 책에서와 같이 super PuTTY를 구성을 하셨다면 지금 이와 같이, 지금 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걸 한번 키워봤는데 이게 끝부분에 되어 있어갖고 이게 잘 어차피 안 보이더라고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포트였는데 여기가 육만 십 번 포트, 그리고 육만 백일 번 포트, 백이 번, 백삼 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구성을 하신 걸로 접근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kube control get node라고 해야 저희가 노드의 상태라든가 연결 상태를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네, 제가 한 이십팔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이미지를 떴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kube control, 어쨌든 테스트는 한번 해봐야 되니까요. run nginx 하고 이미지를 nginx 해서 배포되는 것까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컨테이너가 creation이 되고 있고요. 네, 뭐 영상 <laughs> 촬영 중이니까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얘가 이제 계속 그 지금 변화되는 상태를 계속 보기 위해서 팔로우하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보는 옵션이고요. 지금 run이 되었네요. run이 되었으니까 정말 잘 되었는지, 뭐 잘 되겠지만, 네. 이와 같이 쿠버네티스 클러스터를 구성을 하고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. 지금 삼 점 일 점 삼 버전 말고 이제 이후에 이제 저희 Docker 버전을 변경을 하죠. 사 점 삼 점 사 버전도 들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동일하게 설정을 하시면 책에 있는 실습을 하시는데 문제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